네, 오늘은 공리주의 들어가는데 지금 보여주는 뮤비가 공리주의랑 어떻게 관련되어 있나 보세요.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너무 약속한 시간 나는 우리가 밉다. 이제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진 우리가.
여긴 온통 겨울뿐이야. 8월에도 겨울이 와. 마음은 시간에 달려가네. 홀로 남은 설국열차. 네 손잡고 지구 반대편까지 가. 겨울을 끝내고파. 그리움들이 얼마나 눈처럼 내려야 그 봄날이 올까.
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작은 먼지처럼 날리는 눈이 나라면 조금 더 빨리 내게 닿을 수 있을 텐데. 눈꽃이 떨어져요. 또 조금씩 멀어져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네, 여러분 지금 여기에 오멜라스라고 써 있죠. 그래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지 공부하고 보도록 합시다. 네, 공리주의. 공리주의는 결과론적 윤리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결과론적 윤리란 무엇이냐면 행위의 옳고 그름이 그 행위를 수행함으로써 발생하는 결과에 의존한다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어떤 행위를 했더니 결과가 좋다. 그러면 그 행위는 옳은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럼 올바른 행위는 최선의 결과를 가져오는 행위죠. 그럼 결과론적 윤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행위의 가치는 행위하기 전에 이미 결정되어 있을까요? 결정되어 있지 않을까요? 그 전에 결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행위한 뒤에 행위의 결과에 따라서 행위의 가치가 결정되는 겁니다. 그럼 행위의 가치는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행위는 그러면 본질적인 가치가 아니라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가치만을 지닐 뿐입니다. 중요한 건 좋은 결과예요. 그럼 좋은 결과의 산출이라는 목적에 도움이 되는 수단은 정당화될 수도 있겠죠. 더 많은 사람에게 이익이 된다는 좋은 결과가 있으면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하고 누군가를 죽이는 그런 수단은 정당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결과론적 윤리가 있는데 이런 입장에선 대표적인 사상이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공리주의입니다. 그런데 이런 공리주의는 산업사회의 발전과 함께 출현했어요. 17세기에 과학혁명 때문에 과학혁명이 일어나고 기술이 발달하고 기계가 발명되면서 18세기에는 산업혁명이 일어났죠. 공장이 발달하면서 대량 생산하게 되고 자본을 가진 사람들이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기도 했지만 빈부격차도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문제의식, 공리주의의 문제의식, 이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가졌던 문제의식은 이와 같았습니다. 누구의 이익과 무엇 전체 이익을 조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개인의 이익과 사회 전체의 이익, 자본가라는 몇몇 개인한테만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대다수의 사회 전체에게 전체의 이익을 조화시킬 수는 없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문제의식을 가졌던 공리주의가 있었고 이런 초기의 공리주의를 현대 공리주의랑 구분해서 고전적 공리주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의 공리주의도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공리주의는 되게 상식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쉬워요. 더 많은 사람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좋은 행동이다 라는 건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공리주의는 옛날부터 이제 시작이 됐지만 계속 그 내용을 수정하고 변화시켜 가면서 현대까지 이르고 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먼저 고전적 공리주의부터 시작을 합니다. 벤담은 인간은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고통을 피하고 쾌락을 추구하는 경향을 갖고 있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래서 행위의 결과는 그 행위가 산출하는 고통과 쾌락에 따라 판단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입장을 고통과 쾌락이라는 이건 결과니까 결과주의라고 하고 또 이런 그냥 쾌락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덕적인 행위는 무엇을 최소화하는 걸까요? 고통을 최소화하고 쾌락을 최대화하는 행위입니다. 그럼 모든 쾌락은 질적으로 벤담이 봤을 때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교과서에서 보겠지만 쾌락의 양을 따져야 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양적 공리주의를 주장했어요. 그렇다면 쾌락의 양을 따지기 때문에 쾌락은 계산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2개, 5개 이런 양이 있을 때 계산하기가 쉽잖아요. 뭐가 더 많은지. 그런데 이런 쾌락을 계산하는 기준은 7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 보면 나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보면 강도, 지속성, 확실성, 신속성, 타산성, 순수성, 범위 이런 7가지 기준을 토대로 어떤 쾌락이 더 큰 쾌락인가, 강도 얼마나 강한가 해서 어떤 쾌락은 2점, 어떤 쾌락은 3점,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가 해서 그 첫 번째 쾌락은 1점, 두 번째 쾌락은 5점 이런 식으로 줘가지고 쭉쭉쭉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첫 번째 쾌락은 총 15점짜리 쾌락, 두 번째 쾌락은 총 20점짜리 쾌락하면 얘가 더 좋은 쾌락이니까 얘를 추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준이 이렇게 있다. 그런데 각자 자신의 행복만 고려하면 사회는 혼란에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사회가 혼란스럽지 않도록 최대한 많은 사람의 쾌락을 고려해야 돼요. 그래서 공리의 원리라고 공리주의의 원리를 제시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최대한 많은 사람이 최대한 큰 크기의 행복을 누려야 된다. 그런 원리에 따르는 것이 선이고 옳은 것이고 좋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입장, 이러한 벤담은 사회적인 차원의 쾌락을 추구해야 한다고 본 것이겠죠. 최대 다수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우리 교과서 보고 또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네, 벤담은 인간의 모든 행위는 고통과 쾌락이 의해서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은 고통과 쾌락이라는 두 주인이 지배하도록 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행할 때 무언가를 행할까를 결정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지시해주는 건 오직 고통과 쾌락뿐이다. 그래서 이런 고통과 쾌락은 우리가 말하는 모든 말에서, 생각하는 모든 사고에서 우리를 지배한다. 그래서 고통과 쾌락이라는 그런 감각을 중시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런 쾌락주의, 쾌락을 중시하는 쾌락주의를 바탕으로 벤담은 옳고 그름의 기준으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공리의 원리를 제시하였다. 여기서 공리는 유용성을 이야기하고 여기서 또 유용성은 쾌락을 가져오고 고통을 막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사회, 그리고 또 이제 사회는 개인 한 명 한 명이 이렇게 모여 있는 집합체가 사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명 한 명의 쾌락이 전체 쾌락과 연결되며 이 한 명 한 명이 더 많은 사람이 쾌락을 누리게 되는 건 사회 전체에게도 좋은 거다. 그만큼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다. 네. 그래서 공리의 원리를 실제 상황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쾌락과 고통의 양을 정확하게 계산, 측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벤담은 질적 차이는 없고 양적 차이만 있다는 공리주의를 주장했다. 그리고 기준으로 이런 7가지를 제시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네, 밀을 봅시다. 고전적 공리주의 사상가 두 번째로 밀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쾌락에는 질적인 차이가 있다고 봐서 질적 공리주의를 주장을 했는데 질적으로 높은 쾌락, 낮은 쾌락이 있다고 본 거죠. 어떤 수준의 쾌락은 고통을 가져올까요? 낮은 수준. 그리고 높은 수준의 쾌락은 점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통 아는 식욕과 같은 감각적인 쾌락은 낮은 수준의 쾌락이겠죠. 그리고 정신적인 쾌락은 높은 수준의 쾌락입니다. 타인의 행복에 대해서 느끼는 쾌락은 어떤 쾌락일까요? 우리가 감각적으로 당장 느끼는 쾌락일까요? 그렇지 않고 질이 높은 쾌락, 장기적이고 지속적이고 점진적인 특성을 가진 질 높은 쾌락이다. 그래서 이타심을 강조했는데 이건 교과서를 먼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밀은 벤담의 윤리 사상을 계승하고 수정하면서 공리주의 이론을 발전시켰다. 그래서 벤담과 똑같이 이제 삶의 궁극 목표가 쾌락, 행복이라고 보았다. 그래서 고전적 공리주의자들에게는 행복이 곧 쾌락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최대 다수의 행복, 최대 행복이라는 공리의 원리를 강조했는데 쾌락에는 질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쾌락을 계산할 때 양뿐만 아니라 질적인 차이도 고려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공리의 원리는 다른 어떤 종류의 쾌락은 다른 쾌락보다 훨씬 더 바람직하고 가치 있다는 점을 인정한다. 다른 것을 판단할 때는 양과 마찬가지로 질도 고려하는데 왜 유독 쾌락을 평가할 때만 양에 의존하냐. 그건 불합리하다. 그래서 우리가 옷이나 집이나 어떤 뭐 음식이나 이런 걸 판단할 때는 양뿐만이 아니라 그게 얼마나 질이 좋은지도 판단을 하는데 왜 하필 쾌락만 양으로 계산을 하느냐, 쾌락에도 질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밀은 쾌락에 있어서 질적으로 높은 수준이랑 낮은 수준의 쾌락을 구분했고 높은 수준의 쾌락은 적은 양, 요만큼만 있다고 하더라도 질적으로 낮은 수준의 다량의 쾌락, 질적으로 낮은 수준의 다량의 쾌락 이만큼 있을 때 그것보다 훨씬 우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양이 조금만 있다고 할지라도 양이 훨씬 많은 질적으로 낮은 쾌락보다 더 우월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높은 수준의 쾌락에 무엇이 있느냐? 지성, 상상력, 도덕적인 정서. 그래서 다른 사람의 행복에서 우리가 느끼는 쾌감은 이제 도덕적인 정서겠죠. 지성, 책을 읽고 행복감을 느끼는 거, 뭐 상상력, 더 어떤 새롭고 재밌고 이런 것을 상상해 보는 거. 그리고 낮은 수준의 쾌락은 좀 육체랑 관련되죠. 먹는 것, 성, 휴식을 통한 쾌락이 낮은 수준의 쾌락이라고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쾌락의 질적 차이가 있다고 했는데 합리적인 인간이라면 이런 차이를 다 구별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합리적인 인간이라면 둘 중에 낮은 수준이랑 높은 수준의 쾌락 중에 높은 수준의 쾌락을 선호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감각적인 쾌락이랑 정신적인 쾌락을 모두 경험한 사람들은 정신적인 쾌락이 더 우월한 쾌락임을 알기 때문에 만족한 돼지는 양적인 쾌락만을 알겠죠. 보다는 불만족한 소크라테스는 질적인 쾌락도 알겠죠. 정신적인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가 되고자 할 것이다. 그래서 양보다 질을 더 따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다른 사람의 행복에 대해서 느끼는 쾌락은 질적으로 높은 쾌락에 포함된다. 그래서 나만의 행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쾌락도 함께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다. 그러면 지금 보세요. 밀은 행복이 쾌락이라고 보았고 쾌락은 추구해야 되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행복에 대해서 느끼는 쾌락은 되게 우월하고 질적으로 높은 쾌락이고 꼭 추구해야겠죠. 이걸 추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사람의 행복에 대해서 쾌락을 느끼려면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까요? 네, 다른 사람의 이익을 바라고 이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쾌락을 느끼려면, 더 우월한 쾌락을 느끼려면 아, 이타심이 필요한 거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행복까지 실현되기를 원하는 이타심을 중요하게 생각해왔고 이를 토대로 공익을 실현하고자 하였다. 이타심을 가지고 더 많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공익을 실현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자, 그러면 또 다시 돌아와서 봅시다. 네, 아까 질 높은 쾌락은 합리적인 인간들이 이제 분별할 수 있다고 했어요. 어떤 게 더 질 높고 어떤 게 질 낮은 쾌락인지. 그런데 또 밀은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전문가라는 말을 써요. 쾌락의 전문가라는 말을 실제로 합니다. 우리 모두는, 그러니까 밀은 보통의 인간은 다 합리적인 인간이라고 봤어요. 그런데 그런 인간들 중에서도 더 전문적으로 쾌락을 잘 판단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쾌락의 전문가예요. 쾌락의 질을 고려하면 쾌락을 계산하기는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양만을 고려하는 것보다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긴 이런 질적인 차이를 가진 쾌락 두 가지가 있을 때 서로 그런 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뭐가 더 우월하고 더 좋냐 계산하기가 어렵겠죠. 이걸 알려면 전문가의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쾌락의 우월하고 바람직한 쾌락은 쾌락의 전문가들이 더 선호하는 것이다. 전문가들한테 물어봤을 때 나는 이게 더 우월한 것 같아 라고 말하면 그게 더 우월한 쾌락인 거예요. 즉 쾌락의 전문가는 감각적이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것을 알게 되었냐면 감각적이고, 이렇게 해야겠다. 양적인 쾌락과 질적인 쾌락을 모두 경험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모두 양적인 쾌락이랑 질적인 쾌락을 모두 경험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모든 사람이 다 이제 쾌락의 전문가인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도 지금 18살인 여러분도 양적인 쾌락이랑 질적인 쾌락을 경험하긴 했잖아요. 뭐 많이는 아니지만. 그런데 이제 쾌락의 전문가라고까지 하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쾌락의 전문가는 이런 것들을 모두 다채롭게 경험을 해보고 그런 인생 경험을 토대로 아, 내가 살아보니까 이거보다는 이게 더 질적으로 좋은 쾌락이 우월한 쾌락이더라 라고 판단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밀은 공공의 이익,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중시했기 때문에 이기적인, 자기 혼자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행위는 통제되어야 한다고 봤어요. 방법도 제시해야 되겠죠. 두 가지가 있는데 외적인 제재랑 내적인 제재가 있다. 처벌에 대한 두려움으로 제재하는 것은 어떤 제재에 해당할까요? 처벌은 바깥에서 주어지는 제재죠. 외적 제재. 양심의 후회는 내 스스로 나에게 주는 제재. 그럼 어떤 제재에 의해서 통제되는 게 바람직할까요? 외적 제재보다는 내적 제재에 의한 것이 바람직하다. 왜냐하면 이런 처벌을 하려면 비용이 들어요. 교도소에서 수감자들한테 밥 줘야 되고 뭐 관리해줘야 되고 그리고 지속적이지 않아요. 근데 양심의 후회는 지속적입니다. 그리고 돈도 들지 않고요. 그리고 확실하고요. 그래서 내적 제재에 의해 통제되는 게 바람직하다. 자, 그러면 쾌락주의 입장 사상가를 비교해 볼 텐데 우리 서양 고대에서 쾌락주의 학파 누가 있었죠? 에피쿠로스 학파가 있었죠. 에피쿠로스 학파랑 우리 고전적 공리주의, 고전적 공리주의에서는 행복을 쾌락이라고 봤잖아요. 그래서 쾌락주의라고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회적인 쾌락보다 개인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것은 에피쿠로스죠. 에피쿠로스 학파. 그런데 이제 개인적인 쾌락과 사회적 쾌락을 함께 추구하는 것은 이제 밀과 벤담으로 이제 이야기되는 고전적 공리주의이다. 그럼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어떤 쾌락보다 어떤 쾌락을 더 중시할까요? 네, 단기적인 쾌락보다 장기적인 쾌락을 중시한다. 그게 더 큰 쾌락이기 때문에 우리 수업할 때 육체적인 쾌락보다 정신적인 쾌락을 더 중시한다고 이제 이런 말도 있었는데 벤담에 따르면 쾌락은 양적으로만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단기적인 쾌락이랑 장기적인 쾌락을 비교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공리주의를 잘 나타낸 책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오멜라스는 떠나는 사람들이라는 책인데요. 이런 내용이에요. 한번 잠깐 멈추고 읽어보세요.
네, 읽었죠. 오멜라스라는 이제 되게 유토피아 같은 도시가 있어요. 근데 그 도시는 자연재해도 없고 서로 행복하고 문제도 없고 전쟁도 없고 군인도 없고 그런 평화로운 세계입니다. 그런데 이 어떤 건물의 지하실 안에는 아이가 한 명 갇혀 있어요. 이 아이는 배설물 위에 자기 몸이 놓여져 있고 짓무르고 밥도 제대로 안 주고 빛도 못 보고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로 인해서 이 오멜라스의 모든 시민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아이를 모든 시민들은 청소년기에 한 번씩 이렇게 직접 가서 마주하게 돼요. 그렇게 마주하고서 어떤 청소년들은 그냥 오멜라스에 남아있고 어떤 청소년들은 도저히 이런 현실을 견디기 힘들어서 오멜라스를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떠나는 이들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 같나요? 오멜라스에 남아있을 수도 있고 떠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걸 나타낸 뮤비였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봄날이 여기 오멜라스라고 써있죠. 그래서 오멜라스에 이제 사는 얘네는 시민 청소년이었겠죠. 근데 지금 보면 이런 옷들은 희생자들, 그런 오멜라스 지하실에 갇혀있는 아이와 같은 그런 희생자들을 기리는 모습, 오멜라스를 떠나는 모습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이 사람들은 오멜라스를 떠난 사람들일 거고요. 이렇게 신발을 걸어놓는 건 희생자를 추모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공리주의를 이렇게 대다수 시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한 명의 이익을, 행복을 희생해도 될까? 공리주의로 따지자면 더 큰 사회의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보장하는 건데 그래도 될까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공리주의가 고전적인 공리주의도 있지만 현대 공리주의로도 이어졌다고 했어요. 어떻게 현대 공리주의는 모습을 변화했을까? 한번 교과서를 먼저 보고 봅시다. 네, 벤담과 밀로 대표되는 고전적 공리주의는 현대 공리주의가 형성되도록 했다. 첫 번째로 선호 공리주의라는 게 있는데, 이거 그냥 학습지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고전적 공리주의는 행복을 쾌락으로 한정시켰었죠. 그래서 행복은 쾌락이었죠. 벤담과 밀에게. 근데 선호 공리주의는 행복을 무엇으로 설명하냐면 선호로 설명합니다. 행복은 쾌락이 아니라 선호이다. 그럼 선호 공리주의에서 옳은 행위란 그 행위에 영향을 받을 모든 사람의 선호를 가장 많이 만족하게 해주는 행위. 즉 쾌락을 최대한 증진시키는 게 아니라 선호를 최대한 증진시켜주는 행위가 옳은 행위이다. 대표적인 학자로는 피터 싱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감각을 지닌 개체의 선호를 동등하게 고려해야 한다고 봤어요. 감각이라는 건 고통과 쾌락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감각을 지닌 개체 누가 있을까요? 인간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겠죠. 자, 그런 개체가 자신의 선호, 내가 더 무엇을 좋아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을 추구하는 건 기본적인 권리이다. 즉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됩니다. 고통에 대한 동물의 반응은 인간과 다르지 않다. 감각을 가진 모든 동물에게까지, 인간뿐만이 아니라 동물들도 감각을 가졌기 때문에 동물에게까지 이런 원리, 선호를 최대한 증진시켜줘야 한다는 원리를 확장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현대 공리주의는 규칙 공리주의라고 불리는 게 있어요. 여기 규칙 공리주의 써보고요. 이제 고전적 공리주의는 또 행위 공리주의라고 불리기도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행위 공리주의에서는 개별적인 행위의 결과를 따집니다. 반면 규칙 공리주의에서는 규칙의 결과를 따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리의 원리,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공리의 원리를 어디에다가 적용을 시키냐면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행위, 뭐 A라는 학생이 이런 행동을 했다. 그러면 이 A의 행위에 각각 공리의 원리를 따지고 또 B라는 애는 이런 행위를 했다면 그럼 또 이제 각각 따지는 거예요. 그런데 규칙 공리주의는 행위의 규칙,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에게 매 행위, 모든 행위마다 공리의 원리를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크게 가의 행위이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뭐 이것은 거짓말하는 행위이다 라는 그런 좀 큰 틀에서 거짓말은 옳지 않다라는 규칙에다가 공리의 원리를 적용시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거짓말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보통은 증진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런 거짓말이라는 행위는 옳지 않다라는 판결이 내려지겠죠. 네, 그러니까 이건 예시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급히 가야 할 곳이 있는데 택시비가 없는 상황에서는 길에 떨어진 5만 원을 주어서 내가 사용하는 것이 옳다라는 이제 이런 규칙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행위에 공리의 원리를 적용해 볼까요? 최대 다수의 이런 행위의 원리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증진시키나요? 이 상황에서는 그렇죠. 이 상황에서는 내가 급하게 가야 할 곳이 있으니까 5만 원을 내가 바로 사용해 버리는 게 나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거겠죠. 그래서 잃어버린 사람이 서글플 것보다 내가 느끼는 효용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런 행위는 옳은 행위가 됩니다. 반면에 이런 개별적인 행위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어떤 규칙으로 표현을 하면 길에 떨어진 돈은 주인을 찾아주어야 한다라는 규칙이 되는데 이 규칙에 공리의 원리를 적용해 봅시다. 길에 떨어진 돈은 주인을 찾아주어야 한다. 이러한 규칙이 최대 다수의 최대 공리를, 최대 이익을 증진시키나요? 그렇죠. 길에 떨어진 돈은 보통 주인을 찾아주어야 합니다.
네, 그러면 서로 판단하는 게 달라지죠. 이런 상황에서는 주인 찾지 않는 게 옳은 행위인데 전체적으로 볼 때, 규칙으로 볼 때 돈의 주인을 찾아주는 것이 옳은 행위가 되는 거겠죠. 자, 밑에 얘는 또 보면 되고요. 그러면 이런 행위공리주의, 규칙공리주의의 장단점을 보면 행위공리주의는 결과를 계산하기가 어려워요. 매 결과, 매 행위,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이런 주체자, 저런 주체자, 사람에 따라서 행위에 따라서 그런 행위랑 그런 상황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증진시키는지 매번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게 어렵죠. 그런데 규칙공리주의는 행위의 결과를 매번 계산할 필요 없이 어떤 큰 틀에서 규칙만 계산하면 되기 때문에 경제적입니다. 그리고 또 행위공리주의는 역직관성의 문제가 있어요. 우리의 직관에 반한다는 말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찻길에 이렇게 사람이 밧줄에 묶여서 누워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기차를 모는 기관사입니다. 여긴 승객이 굉장히 많이 타 있어요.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요 앞에 묶여 있는 사람을 봤어요. 철로에. 그러면 여러분 멈출 건가요? 멈추면 갑자기 확 멈추면서 이 기차 안에 있는 승객들이 크게 다쳐요. 그런데 그냥 지나가면 이 한 명은 죽겠지만 승객들을 무사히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선택을 내릴까요? 공리주의에서는 이 사람을 죽이고 그냥 가라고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의 안전과 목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이거 뭔가 그러면 안 될 것 같지 않나요? 우린 직관적으로 이건 나쁜 행동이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네, 이처럼 공리주의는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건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것에 반하는 판결을 내립니다. 이렇게 죽이는 것도 옳은 행동이야. 그게 도덕적인 행동이야. 라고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이처럼 역직관성의 문제가 있는데 이런 규칙 공리주의에 따르면 사람의 생명을 보호해야 한다라는 규칙은 옳은 규칙이 됩니다. 보통 그것이 최대의 공리를 보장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회의 전통이나 직관과 인간의 직관과 상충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성찰 노트 이렇게 보면 되겠죠. 우리 이제 학습지 제출하는 게 수행평가이기 때문에 오멜라스 이것도 한번 읽어보고 글을 잘 써보도록 하세요.